자, 십육 번입니다. 음, 네, 십오 번과 십육 번이 다 킬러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어, 근데 동안고 특징상 이제 킬러긴 한데 어떤 킬러를 내냐면 그래도 이제 그 우리가 풀어봤던 뭐 시중 문제라던가 모의고사 문제라던가 이런 것들에서 돼요. 그러니까 아주 특이한 다른 아예 풀이법이 없는 걸 내지 않아요. 따라서 지금 본인들이 풀고 있는 어떤 교재의 좀 어려운 문제들을 정확하게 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게 나올 수 있다라는 뜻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자기 학교들의 그런 기출들 좀 알아야 되는데 동안고는 이런 특징들이 좀 있습니다. 어려워요. 어, 어려워요. 문제 쉽진 않죠. 그런데 그런 문제들이 우리가 어디선가 봤을 가능성이 있는 문제들이 나온다는 뜻이야. 그러면 내가 공부할 때 그런 문제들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풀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야. 그래야 내가 시험에 나와도 맞출 수 있는 거지. 와, 대충 풀고 어, 대충 맞았어. 이렇게 하게 하다 보면 이게 시험에서 십오 번이나 십육 번 이거 다 많은 형태의 문제들이거든요. 십삼, 십사, 십오, 십육 번이 어디선가 다 봤던 문제들이야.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거를 조금 자기 걸로 만드는 노력들이 필요한 겁니다. 문제 어마무시하게 많이 풀더라도 이런 노력을 하지 않으면 결국은 다 틀리게 돼 있죠. 십육 번 같은 경우는 원래는 조금 착하다라고 하면 그림을 주는 게 좋아요. 근데 그림을 안 줬잖아요. 뭐 이런 식의 그림이 있을 겁니다. 이게 뭐냐면 y는 지금 이 우리 문제에서는 에이치엑스네요. 이게 y는 에이치엑스 일 차 함수죠. 그 다음에 문제를 다 읽어보세요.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있는데요. 에프엑스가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서 계속 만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를 뭐라고 하냐면 알파라고 이야기를 하겠다랍니다. 요게 에프엑스예요. 그러니까 문장을 잘 읽어야 돼요. 에프엑스하고 지엑스하고 에이치엑스가 있는데 이때 에프엑스하고 에이치엑스가 접하는 점의 x좌표를 알파라고 하고, 그 다음에 지엑스하고 에이치엑스가 만나는 그 점을 갖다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여기 우리가 베타라고 하겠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얘가 뭐냐면 지엑스가 되죠. 그럼 문제를 한번 다시 보면 에프엑스의 최고차항 계수는 얼마냐라고 이야기하면 얘는 나 x의 제곱인데 라고 하는 거고, 얘는 얼마냐면 사엑스의 제곱인데 라고 이제 이렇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게 첫 번째 조건. 두 번째, 양수 알파하고 베타가 다행히 얘가 뭐라고 돼 있냐면 삼 알파라고 돼 있답니다. 어, 괜찮네. 그쵸? 요 정도. 그래서 알파하고 베타가 일 대 삼이니까 삼 알파 요 정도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 만나는 게 이 점에서도 만나고 저기 어디선가에서 또 만나잖아요. 그쵸? 여기도 얘 어디선가 또 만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만날 수 있는데 여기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알파하고 베타 사이에 있는 요 점을 내가 뭐라고 할 거냐면 k라고 할 건데 알파분의 k가 얼마냐라고 이제 물어본 겁니다. 이해됐나요? 알파분의 k가 얼마냐. 값이 하나도 안 주어져 있기 때문에요. 알파분의 k 하면 k가 보통 알파로 표현이 되어야 돼요. 그래야 약분이 되면서 어떤 값이 나오는 거예요. 그게 이제 기본적인 생각인 겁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게 생각보다 조금 네, 쉽진 않습니다. 아시겠죠? 근데 뭐 해법 자체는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접하면서 나한테 근을 알려줬어요. 굳이 알파하고 베타를. 그럼 이런 게 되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에프엑스하고 누구의 지엑스의 에프엑스하고 어, 아니 잠깐 에이치엑스의 에이치엑스가 이렇게 하면 얘가 뭘 갖는 거냐면 엑스 마이너스 알파를 중근으로 갖는 겁니다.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을 중근으로 가죠. 근데 에프엑스가 일 차니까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잠시만요. 혹시 이거 잘 모르는 건 아니죠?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에프엑스하고 누가요? 에이치엑스가 어, x는 알파라고 하는 중근을 가져요. 이걸 우리가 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돼요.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이치엑스라고 하는 여기 이 차식이잖아요. 얘를 내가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이치엑스는 영이다 라고 만약에 이 차 방정식을 놓으면 걔는 얘 중근을 갖고 얘가 차수가 일 차니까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은 영하고 똑같은 거죠. 따라서 우리가 뭐라고 표현할 수가 있냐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이치엑스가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 된다라고 바로 쓸 수 있는 거야. 사실은 여기에 있는 얘네들이 다 없었으면 좋겠는 게 내 생각이야. 지금쯤은. 무슨 말이야? 야, 얘가 중근을 가져 알파야. 그러면 걔가 에프엑스하고 에이치엑스를 연립했을 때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으로 식을 딱 표현할 수 있다? 이게 가장 좋은 거야. 그냥 바로 딱. 무슨 말이냐면 그러면 두 번째 식을 바로 할 수 있죠. 얘가 베타잖냐. 그럼 여기는 누구하고 누구야? 지엑스하고 에이치엑스니까 이런 식으로 바로 쓸 수 있냐 이거지. 지엑스 마이너스 에이치엑스는 이때는 지엑스가 사 차거든, 사거든, 최고차의 계수가. 그래서 사 엑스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인데 요 베타가 얼마였어? 삼 알파니까 이렇게 바로 쓸 수 있냐 이거지. 쓸 수 있어야 돼. 아시겠죠? 그래서 요 정도 우리가 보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한테 지금 뭘 물어보냐면 에프엑스하고 지엑스에 뭘 물어보고 있죠? 교점을 물어보고 있죠. 그러면 이거는 에프엑스는 지엑스는 이렇게 되는 거고, 똑같은 논리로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케이를 인수로 가지고 있는 그런 형태겠죠. 맞나요? 엑스 마이너스 케이를 인수로 갖는 그런 형태겠죠. 그렇다라고 하면 내한테 필요한 건 뭐야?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가 필요하다라는 걸 알면 음 여기서 빼면 되겠네. 여기서 뭘 빼? 이렇게 빼면 되겠다. 여기서 이걸 빼죠. 그러면 에프엑스에서 빼기 얼마? 지엑스 하면 에이치엑스가 날라가고 얘네들이 있잖냐. 그러면 얘네들 전개하면서 내려올게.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x 더하기 알파의 제곱. 얘 전개 한번 하면서 마이너스 붙입니다. 마이너스 붙여주시고요. 마이너스 사 엑스의 제곱. 맞나요? 마이너스 사 엑스의 제곱. 그 다음에 얘가 육 플러스 얼마가 되죠? 이십사. 어, 마이너스니까 헷갈리나요? 이렇게 할까요? 마이너스 넣고 마이너스 그대로 갈게요. 마이너스 얼마가 되냐면 이십사 알파 x, 그 다음에 플러스 구죠? 삼십육인가요? 네, 삼십육 알파의 제곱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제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라고 하는 게 어떻게 결정이 되냐라고 이야기하면 여기서 이거 빼니까 마이너스 얼마가 되죠? 삼 엑스의 제곱이 되고, 여기서 이걸 빼니까 얼마가 되냐면 플러스 이십이네요. 그래서 이십이 알파 x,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 빼니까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삼십오가 되네요. 이렇게 됩니다. 알파의 제곱. 자, 이게 마이너스 얼마냐면 삼 엑스의 제곱은 마이너스 이십이 알파 x, 그 다음에 플러스 삼십오 알파 이렇게 되죠.
잠깐만요. 네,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상태가 되고요. 여기가 삼 엑스가 되고 x가 되고 여기 얼마가 되죠? 음, 이십이가 나와야 돼요. 칠, 오, 오, 칠 이렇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맞나요? 칠, 십오 맞습니다. 알파 알파. 자, 그러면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칠 알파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오 알파 이렇게 되죠. 따라서 뭐 찾으라고 했죠? 는 영이요. 얘네들이 영 되는 걸 찾으면 되는 거야. 따라서 x가 얼마가 되냐면 삼분의 칠 알파 또는 x는 오 알파야. 두 점에서 만나네. 자, 근데 삼분의 칠 알파 오 알파인데 여기가 알파하고 삼 알파니까 오 알파 되겠니 안 되겠니? 안 되겠죠? 따라서 얘가 삼분의 칠 알파다. 근데 그 삼분의 칠 알파가 누가 되는 거야? k가 되는 거죠. 그래서 결론 k는 삼분의 칠 알파가 되고 삼분의 칠 알파가 되고 삼분의 칠 알파가 되고 따라서 내가 구하자고 하는 게 뭐죠? 알파분의 k, 알파분의 k는 얼마가 되죠? 네, 삼분의 칠이 된다. 이렇게 우리가 마무리할 수 있겠습니다. 어렵죠? 음, 이 문제가 생각보다 여기저기 많이 나와요. 여기저기 많이 나와요. 풀이법 자체는 좀 기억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지금쯤에는 이제 이런 풀이법들이 잘 기억이 안 난다 그러면 음, 적어 놓으시고 복귀 노트를 꼭 적으시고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 풀이법 자체가 기억이 안 나면 복귀 노트를 꼭 적으셔서 해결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